우리 연금이 얼마나 돼?
잘 모르겠어요. 이대로 살면 괜찮을까?
진작에 신경 좀 쓸 걸 그랬나 봐요.
우리 자식들한테 손은 내밀지 맙시다. 내일부터 일이라도 나가봐야 할까 봐요.
국민연금이면 노후 괜찮을까요? 국민연금은 생활비가 아닙니다. 생활비의 오분의 일 수준입니다. 보험개발원 공식 발표입니다. 우리나라는 이미 초고령 사회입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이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이천오십 년엔 사십 퍼센트가 노인입니다. 사람은 오래 사는데 준비는 부족합니다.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 이십이 퍼센트, 월급 삼백만 원, 연금 약 육십만 원. 이 돈으로 생활 가능할까요? 국민연금은 보조금에 가깝습니다. 은퇴 후 돈의 현실. 은퇴 후에도 지출은 계속됩니다. 자녀 교육비 평균 사천육백만 원, 자녀 결혼비 평균 일억 삼천만 원, 퇴직금은 평균 일억 육천만 원. 한 번 도와주면 거의 끝입니다. 노후 최대 지출, 노후 지출 일 위 의료비입니다. 병원비, 약값, 검사비, 간병비. 연금보다 병원이 먼저입니다. 은퇴 후 근로 현실. 육십 대의 오십팔 퍼센트는 계속 일합니다. 칠십 대의 삼십이 퍼센트 계속 일합니다. 선택이 아니라 필요입니다. 중요한 건 매달 들어오는 돈. 개인연금 핵심. 국민연금은 바닥입니다. 개인연금은 쿠션입니다. 중요한 건 딱 세 가지. 평생 받을 수 있는지, 해지 손해는 없는지, 월 얼마가 나오는지, 총액보다 월 수령액입니다. 노후에 또 다른 현실. 돈 이야기를 할 사람이 없습니다. 도와줄 사람은 있어도 기댈 돈은 없습니다. 노후 준비는 돈과 마음입니다. 노후 준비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가장 빠릅니다. 국민연금 왜 준비하고 계신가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